네, 지금 아직 전화로는 어, 추가 질의사항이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장에 있는 이승엽 조합원께서 어, 발언을 요청하셔서 발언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넣어.
예, 구오구 다시 일공 백삼 호 이승엽 조합원이고요. 여기 이번 해임총회 이제 주최 측의 일원으로 어, 특별히 이제 전자투표를 어, 관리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그 해임총회 일 호 안건, 이 호 안건에 관련돼서 특별히 어, 해임 사유에 조합장과 총무이사가 그동안 조합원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어, 상근이사로서 어, 조합의 재산들을 어, 투명하게 관리하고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어, 특히 총회 자리에서 거짓말하고 대의원에서 거짓말한 것들이 어, 여러 차례 있었기 때문에 이걸 내용 증명으로 더 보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어, 저희 모임에서 이제 내용 증명을 많이 보냈고요. 수차례 조합 단톡방이나 그런 데서 어, 뭐 자료들을 많이 보실 줄 아, 알, 아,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얘기는 안 하는데 특별히 지금 조합원 분양가가 이번 해임총회 어, 주요 안건은 아니지만 거짓말한 사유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한 가지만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어, 이 어, 조합원 분양가에 대한 그 거짓말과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많은 그 조합원들이 분노해서 이번 해임총회에 어, 투표를 하신 큰 원인이 된 불소염토가 어, 오월, 유월부터 조합장과 총무이사가 어, 시월 달에 착공이 불가능함을 알고 있음에도 시월 구일날 임시총회에서 조합장이 어, 시월 착공이 가능하다. 그리고 수차례 조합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총무이사가 어, 조합 단톡방에 여러 차례 시월 착공이 가능하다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어, 시월 구일 임시총회에서도 조합장이 직접 답변했는데 며칠 뒤에 조합, 어, 이렇게 이사회를 열게 되면서 불소염토가 알려지게 되, 되는 걸 통해서 많은 조합원들이 분노하게 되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삼팔칠공 그 조합원 분양가가 아시다시피 이월 임시총회에 분양 절차만 대의원에 위임하겠다고 해놓고 어, 칠월 칠일 대의원회에서 어, 몰래 추정조분가를 포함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거를 논의한 적도 없고 통과시킨 적도 없고 결의한 적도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만약에 내일이라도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모든 조합원들은 우리가 어, 토론을 한 적도 없고 결의한 적도 없고 나눈 적도 없는 삼팔칠공 어, 조합원 분양가로 여러분 분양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어, 그동안 수차례 감평기간에서 이 종후자산평가를 했고 따라서 조분가를 산정했기 때문에 조합은 이거에 대해서 어떠한 관여도 할 수 없다. 인위적으로 관여하는 건 오히려 도정법을 위반하는 것이라는 그 말을 저희가 수백 차례 들었습니다. 한, 한 번도 성의 있는 노력을 한 적이 없이 저희가 그 질의를 하면 똑같은 대답을 조합장과 총무이사에게 저희가 수백 차례를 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평기간에서 삼팔칠공 조합 분양가가 어떻게 산정됐냐 하면은 저희는 재감평을 안 하기 때문에 옛날 시점의 원가를 현재 분양 시점으로 어, 시점 변경을 해서 산정을 하든지 특별한 사유가 있으면 특별한 원가를 지정해서 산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뭘 대상으로 현재 삼팔칠공 조합원 분양가가 나왔냐면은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법인세 감평을 저희가 한 거에 있는데 법인세 감평을 한 걸 현재 기준으로 분양 시점으로 시점 변경해 나온 것이 삼팔칠공입니다. 근데 이 이천십팔 년 분, 어, 법인세를 총회에서 통과시킬 때, 어, 총회에서 그 조합장이 거짓말한 거는 얘가 이전 자료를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보내드릴 거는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아마 십오일인 것 같은데 총회 이전에 조합장이 다음과 같은 이제, 어, 그 메시지를 문자로 전체 조합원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법인세 감평으로 감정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종전자산 감정평가랑 종후자산 감정평가랑 법인세 감정평가가 뭐가 다르냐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마지막에 보십시오. 법인세 과세표준 산정을 위한 현물출자자산의 감정평가 결과는 관리처분 계획 변경 수립 시 조합원에 대한 분양 기준이 되는 권리가액의 산출이나 조합원 분양가에 미치는 영향이 없다라는 말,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때도 많은 조합원들이 우리가 감정평가를 그냥 하게 되면 나중에 조합원 분양가 산정에 어, 불이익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거에 대한 판단 기준이 안 서기 때문에 많은 질의를 했었고, 그때 조합장은 순, 전 조합원에게 보낸 이 문자 메시지 속에 우리가 법인세 가, 과세표준의 산정을 위한 이, 법, 이 감정평가를 하더라도 나중에 이것이 갈, 관리 처분이나 조합원 분양과 전혀 상관이 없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세금을 아끼는 것이기 때문에 조합원 재산을 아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해달라고 하소연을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저 잠시 발언 중에 죄송합니다.
그, 예.
지금 일단 시간이 많이 길어지는 관계로 어, 간단하게 결과 요약한 다음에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거짓말하는 조합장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거짓말도 한두 번이지 총회에서, 총회에서 이런 거짓말을 한다는 것. 만약에 본인이 이런 발언을 했고 모든 조합원에게 문자를 보냈기 때문에 본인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감정평가 기간에 이천십팔 년 법인세를 가지고 시점 변경하는 거는 안 된다. 그리고 조합원들이 그렇게 아, 그런, 그런 불법이고 잘못된 것이고 내가 그렇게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건 잘못이고 그 이전의 값들을 가지고 원가로 시점 변경을 하든 시점 변경을 안 하든 산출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불소오염토 같은 문제는 아시다시피 이거는 어, 모든 조합원을 농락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아, 어, 이게 조합 단톡방에서 총리사가 몇 번을 시월 착공이 가능하다고 거짓말을 쳤거든요. 조합장도 거짓말을 쳤고 세상에 전 조합원을 대상으로 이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조합장과 총리사를 우리가 어떻게 믿고 우리의 재산을 맡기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고 불소오염토라는 것은 일 년 이상이 할 수도 있고 현재 어? 천억이 들지 오백억이 들지 뭐 이천억이 들지 어? 많은 액수가 드는 문제를 알고 있음에도 이것이 가능하다고 거짓말한 것은 시월 구일 안건들을 통과시키기 위한 어, 조합원을 아주 어, 아주 그 조합원들을 농락하는 그 아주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 때문에 우리 해임 사유도 나왔지만 조합원들에게 거짓말하는 거는 기본적인 신뢰관계를 어, 깨는 어? 기본적인 어떤 자질이 되어 있지 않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